매일 보지만 이름은 모르는 물건들. 아마 이 중 하나는 집에 있을 겁니다. 칠 위, 옷에 붙은 작은 끈. 세탁 후 옷걸이에 걸라고 만든 행거 루프입니다. 육 위, 병뚜껑 안쪽 고무 패킹. 내용물의 신선함을 유지해주는 라이너죠. 오 위, 플라스틱 병목에 붙은 동그란 고리. 뚜껑이 개봉됐는지 확인하는 tamper band입니다. 사 위, 신발 뒤쪽 작은 고리. 신발을 벗고 신기 쉽게 만든 힐 루프입니다. 삼 위, 가방 속 작은 주머니. 원래는 시계를 넣는 용도의 워치 포켓이에요. 이 위, 연필 끝 지우개를 잡고 있는 금속 부분. 이름은 바로 ferule입니다. 그리고 일 위, USB 케이블에 붙은 동그란 덩어리. 전자파를 막아주는 페라이트 코어죠. 혹시 이 중에서 오늘 처음 알게 된 게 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세상의 궁금증을 숫자로 푸는 채널 랭킹뷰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